여기 있다. 원래 마포에 있는 삼해주가 원래 마포에서 시작된 술이에요.
삼해소주는 우리나라 전통주 중에서 제일 중요한 술이죠.
삼해가 바다 해자는 아니죠?
바다 해자는 아니고 돼지 해자예요.
돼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아,
그러니까 시간으로 치면 밤 9시에서 11시. 그리고 매일매일 12가지 동물이 돌아가니까 돼지날이 있어요.
네.
돼지날 돼지시에 빚는 술인데, 삼해주라는 건 뭔 뜻이냐면 삼양주란 뜻이에요. 보통 우리나라의 전통주 이름을 생각해 보시면 안동소주 그러면 지역명에서 이름을 따왔죠.
양주. 네.
죽력고 그러면 뭐예요? 재료명, 이강주, 재료명 뭐 이렇잖아요. 삼해주는 삼양주법이라는 양조법에서 이름을 가지고 온 거예요. 예.
삼양주법이란 양주법이 있군요.
근데 그 삼양주법이라는 게 우리나라 고유의 술 빚는 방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맥주 몇 번 해요? 발효를 몇 번 해요? 한 번 하죠. 삼양주라는 거는 이제 발효를 세 번 한다는 뜻이거든요. 세 번 하는 술이 어디 있어요? 전 세상에. 물론 일본 있습니다. 일본. 근데 일본은 사실은 우리 쪽에서 건너간 거니까 우리의 아류라고 본다 그러면 이렇게 삼양주로 여러 번 발효를 해가지고 하는 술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이름으로 가지고 있는 술이 삼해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우리 고유의 술 빚는 방법이고, 삼해주가 우리나라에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술이죠.
돼지 씨에 빚는 거지 돼지가 들어가는 건 아닌 거죠?
아니죠.
마포가 원래 원조죠, 삼해주.
원래 마포에서 많이 드셨어요.
아, 그래요?
마포에서.
네.
저 처음 들어봤어요.
요게 유자요. 이거 한 1년에 몇 병 못 만들기 때문에 요건 유자 진피차.
달콤하네, 엄청. 네.
예. 메밀 줘볼까, 메밀?
네, 차.
이거 뭐예요?
메밀이요.
메밀 가지고 술을.
근데 이것도 조금 단맛이 있네요. 오늘 일할 기운이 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예.
삼해주는 굉장히 또 조선시대 때 그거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임금이 김수령 내렸다는 얘기도 있고 많은 소문들이 많아요.
그렇게 맛있어서?
많이들 마셨겠죠? <laughs>